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2018년 11월에 출고된 2019년식 현대 포터2 초장축 더블캡 프리미엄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42,000km, 전산에 나와 있는 판매 금액은 1,740만원, 이 금액에서 할인이 된다는 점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가장 높은 등급 차량이고 오토미션 차량입니다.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2018년 11월 12일 출고 2019년식 오토미션, 주행거리는 42,044km, 사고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당연히 특이사항도 전혀 없겠죠. 네, 다 양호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측면 사진. 우선 더블캡이고 뒤에 호루를 장착해 놓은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측면 사진, 전면 사진, 후면 사진, 그 타이어 4개 전부 다 양호해 보이고요. 그리고 정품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42,087km, 오토미션, 조수석, 운전석, 뒷좌석, 핸들 리모컨, 그리고 열선 시트, 열선 핸들 기능도 들어가 있네요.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요. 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보조 타이어, 차바닥 날개 다 엄청 깨끗하죠. 이렇게 사진까지 한번 보여드렸고요. 다시 한번 정리를 시켜드릴게요. 2018년 11월에 출고된 2019년식 현대 포터2 초장축 더블캡 프리미엄 등급 차량입니다. 호루까지 장착이 된 차량이고요. 오토미션, 주행거리는 약 42,000km, 전산에 나와 있는 판매 금액은 1,740만원, 이 금액에서 최대한 할인해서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